삼 차 방정식 주어져 있는데 요거는 일 넣으면 영 되죠. 그래서 일로 조립제법을 써보면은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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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, 삼, 삼, 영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인수분해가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은 영 이렇게 돼요. 서로 다른 두 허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는데 일은 실근이니까 여기 근, 요 이 차 방정식의 근이 알파와 베타가 될 거예요. 자, 그러면 알파를 대입을 해볼게요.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알파 플러스 삼은 영입니다. 근데 여기 식을 보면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알파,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알파가 보이네요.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알파는 삼 이항 한 마이너스 삼이에요. 여기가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삼이 육이니까 삼이죠. 그 다음에 요거도 똑같이 베타 넣어주시면은 요 식에 베타의 제곱 플러스 이 베타 플러스 삼이 영이고, 그럼 베타 제곱 플러스 이 베타 요것도 마이너스 삼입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여기도 마이너스 삼, 그러면 오 나오죠, 뒤에는. 그래서 삼 곱하기 오를 해주니까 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.